제헌절은 국경일이지만 쉬지 않는 슬픈 날.
장관님 예뻐? 잘생겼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쉽지 않다.
솔직하게 가야 되나요? 어디까지나 현실과 로망은 철저히 다르다는 걸 다시 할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헌절입니다.
안녕하세요, 제헌절입니다. 예, 저는 법제처 행정법제국에서 근무하는 양지호 사무관입니다. 법제처 하는 일은 법제처니까 기본적으로 법을 만드는 법제 일을 하고 있고요. 법제 업무, 행정법제국에서 교육부 담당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법무부 인권국에서 근무하는 윤지원 사무관입니다. 저희 법무부는 일단 정부 조직법상 인권옹호 부처이기 때문에 인권 관련된 업무를 하고요. 교정, 교도소로 알고 계신 그런 일도 하고 또 출입국 업무도 하고 있어요.
네, 저는 대검찰청 대변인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천성찬 수사관입니다. 저희 검찰청에서 간략히 업무를 설명드리면 일단 범죄를 수사를 하고 공소를 제기 유지하면서 재판의 집행을 지휘하는 주된 업무를 하고 있고요. 국민들에게 국민 중심의 검찰이란 걸 알리기 위해서 다양한 홍보를 기획을 하기도 하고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입법은 국회가 하는 건데 정부 입법도 할 수가 있잖아요. 그 부분에서 저희가 총괄하는 부처니까 로망 그런 매력이 있었고요. 실제로 법제국에 들어갈 수 있는 <laughs> 확률이 높진 않아요.
일단은 뭔가 멋있어 보여? 약간 이런 단순한 호기심으로 들어온 것도 있는데 현실은 녹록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뭐 그런 멋있는 장면들만 나오는데 사실 그거를 준비하기까지 과정이 어디까지나 현실과 로망은 철저히 다르다는 걸.
저는 법무부에서 처음 근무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먼저 장관님 예뻐? 잘생겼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도대체 거기서 어떤 사람들이 일하냐? 이런 얘기를 해요. 검찰 관련된 일 말고도 교정, 출입국, 뭐 인권, 보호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 각각이 다 직렬이 있습니다. 또 의외로 바깥에서 봤던 것보다는 분위기가 딱딱하지 않아가지고 이러면서 일하고 있어요.
법제처 약간 셀프 디스긴 한데 뭐 하는 데야? 라는 <laughs> 듣기는 하죠. 법 만드는 데잖아. 이름을 봐. 이렇게. <laughs> 법이라는 게 사회 전반에 다 퍼져 있잖아요. 우리 생활 속에. 법률이든 조례 규칙이든 어딘가에 끼어서 뭔가 일을 하고 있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주 듣는 말은 경찰이랑 다른 게 뭐야? 근데 경찰과 검찰의 차이는 뭐야? 이런 식으로 보통 많이 듣는데 검찰은 거기에서도 한 발짝 나아가서 공소를 제기 유지하기도 하고 재판을 집행하는 역할까지 한다고, 다양한 업무를 한다고 말을 해준 경험이 있습니다.
사교적 외교관? 뭐 이렇게 나오던데 <laughs> F 뭐던데. <laughs> 직업병은 법제국에 있을 때 생각보다 오타를 또 제가 열심히 봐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야근하고 들어오면 밤에 배고프니까 막 뭐 먹잖아요. 막 과자 봉지 뒤에 적힌 거 있잖아요. 주재료, 원료명 막 이런 거 띄어쓰기 틀렸다 <laughs> 막 이러면서 막.
ENFJ라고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좀 일한다는 생각으로 해서 하고 있고, 이제 퇴근해가지고 뉴스를 보면 아, 오늘 또 이런 사건이 있었구나. 이거는 내일 장관님이 이거 피해자 지원 잘하고 있어? 이렇게 챙기시겠다.
오늘 했을 때는 ISFJ? 이게 뭐 용감한 수호자라고 하더라고요. 공감을 잘해주고 책임감 있고. 직업병 같은 경우는 검찰을 주제로 하는 영화나 드라마가 이제 자주 나오면 현실은 저게 아닌데 비판적으로 약간 직업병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항공기 기장분들 있잖아요. 근무 시간 관련해 가지고 이거를 회사 측과 국토부는 가급적 <laughs> 열심히 돌리게 견해가 있었고, 조종사분들은 불합리하다라고 해서 근무 시간 짧게 견해가 대립돼 가지고 꽤 시끄러웠던 적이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체계적으로 해석했을 때 근무 시간을 줄여서 해석하는 게 맞다라고 났었거든요. 그러니까 조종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럴 때 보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주로 정책적인 측면을 다루지 개별 사건에 대해서 개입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근데 2019년 12월쯤에 광주에서 모텔에 방화 사건이 나가지고, 그러니까 바로 다음날 이제 장관님께서 직접 법무부가 거기 내려가가지고 현장 사무실 TF를 꾸리고 그 유가족들이나 아니면 직접 피해자분들한테 굉장히 종합적으로 지원을 할 기회가 됐었거든요. 실제 현장에서 그런 게 잘 이루어지는 거를 보고 그때 좀 뿌듯해서 그게 좀 기억에 남습니다.
검찰을 알리고자 관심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골든벨을 고등학생들 대상으로 기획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한 학생이 저랑 같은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더라고요. 뭔가 정이 가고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타기관도 가보고 싶기도 하고 사실 인생 한 번뿐인데 지금 검찰청도 너무 좋지만 다른 뭐 법무부나 법제처도 한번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저만 또 다르네요. <laughs> 저는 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법도 물론 중요하지만
근데 살려면 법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하나, 둘, 셋.
저만 또
되게 중요시 여기시나 봐요.
저는 일은 제가 뭐 2배, 3배 해도 되는데 일단 일할 맛이 안 날 것 같기도 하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에도
관장님 사랑합니다.
저도요. 배우면 되죠. 예, 자괴감을 느끼겠지만, 예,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알아서 나쁠 건 없죠.
네.
네, 예, 그걸 알아야죠.
법도 알아야 지킬 수 있는 거예요. 네.
예.
둘, 셋.
퇴근 안 하셔도 제가 제 할 일 끝나면 집에 가면 되니까.
또 계속 말 거시는 것도 이런저런 사회 이야기도 하고.
하나, 둘, 셋.
아이, 뭐 젊게 해준다는데. <laughs>
둘, 셋.
짧게 끝날 것 같아서요. 예, 한 번 이렇게 망신을 당하면 빨리 끝날 것 같아서. 정말 다양한 전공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약간 덜 꼼꼼하더라도 체계라는 게 있기 때문에 굴러갑니다. 예, 굴러가고 또 와서 함께 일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예, 누구든지 환영합니다.
법무부에 꼭 법조인분들만 계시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와서 일을 하고 계시고 저희가 같이 융화돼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거든요. 두 팔 벌려 환영하겠습니다.
저희도 다 사람입니다. 검사님들도 계시고 저와 같은 수사관님들도 계시고 모두가 다 같이 사람이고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항상 두드리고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게 법이란 밥벌이? 너무 현실적인데 저희는 법을 집행하는 기관에 제가 몸담는 일원으로서 법을 끊임없이 공부를 하기도 해야 되고 이거를 이용을 하기도 해야 되고, 더구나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지켜야 할 최소한 규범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밥벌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세상을 바라보는 안경 또는 창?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저에게 법이란 공기도 사회에 꼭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쉬지 않는 날. 이거 세 명이 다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저에게 제헌절이란 쉴 수 없는 공휴일?
헌법이 공포된 날이잖아요. 그런 헌법의 의미를 한 번씩 이렇게 되살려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제헌절이니까. 예. 법제처 유튜브 구독, 좋아요
법무부 TV 구독, 좋아요.
검찰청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